네, 그래 좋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저 또 용감한 시민상 해가지고 나성님한테 달아드리겠습니다.
오! 수여식 수여식.
자,
너 나 줘야 돼. 이건 우리의 신뢰의 문제야. 알았지?
용감한 시민상.
오케이.
어?
오호.
아, 난 왜 왜 안 가, 안 가, 안 가세요?
하? 하? 끝, 끝인가요? 뭐야 이거? 돼지들은 또 뭐야?
진짜 켰네.
이 돼지들은 뭐지? 이 돼지 새끼들이 내 거 다 처먹은 거 같은데 지금? 아, 발자국이야 저게? 아씨, 뭔가 했네.
어, 뭐야, 머리가 세 개야.
누가 머리가 세 개야?
예.
누구?
버그 제보하죠.
머리가 세 개라고요? 누가요?
낚시꾼으로 했어.
우와, 이거 뭐야?
그니까.
이거 버그임 버그. 운영자님 불러야겠다. 집에 돼지가 안 나가요.
이거 내가 발견했다. 우리 보상 나눠 가자요.
사실 저 예전부터 알고 있긴 했는데 이게 그거임 그거. 이 발자국임 발자국.
예?
이거 보세요.
아이.
돼지가 집에서 안 나가요.
눈꽃님 이번에도 저, 저예요.
엥? 돈 주는 거였어?
뭘?
버그 발견하면 삼천 원.
열심히 키우세요.
감사합니다.
아니 이거 버그잖아 버그.
버그인가?
아니 어떻게 돼?
희나님 그 나가보세요. 희나님, 희나님?
야, 야, 야.
어, 뭐야, 희나님이 왜 이렇게
아이고 아이고.
어?
많아?
아니 뭐야? 야, 이거 이거 아니지? 아니 이건
도둑이다!
범죄를 저질러?
아니지?
도둑이다!
아니 이거 아니지?
아니 범죄를 이렇게 저지르시면 어떡해요?
아니 이건 좀 아니지?
애는 어디서 나타난 애들이에요?
그러니까 이게 원래 발자국인가벼.
애네가 발자국이라고?
그 위에 footprint라고 써있잖여.
아,
응, 근데 돼지가 돼버렸어.
왜 돼지가 됐지?
뭘로 나도 나갔다 오니까 이러, 이러더라고. 그냥 뭐 냅두죠?
뭐 기념품으로 냅두시나요?
아,
저기 뭐냐? 근데 저기 저거 뭐요?
저건 뭐예요?
<laughs>
아, 지금 공장입니다. 여기 콘크리트 공장.
아.
아, 착취현상이 아니었어.
음.
이거랑 저 지금 한, 아 잠깐만요! 아 잠깐만요!
뭐야?
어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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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 왜 신고해요? 지워준다면서요?
신고를 해야 지워지지. 신고를 해가지고 나중에 내가 경찰청장 돼가지고 지워주지.
나성님 어떻게 생각하시죠? 이 비리 경찰 어떻게 생각?
왜 이게 비리, 왜 이게 비리경찰입니까?
아니 아니 이거 지워준다 해놓고 지금 돈을 받기로 했는데 돈을 받기로 했는데 발자국을
엥?
아니, 당신 나한테 돈도 안 줬잖아. 뭔 소리야?
야, 아니 아니 이거 먼저 선 그거 하고 그 다음 입금이에요. 우리 먼저 물건 보여주고 그 다음 입금하잖아요. 직거래 할 때도.
저 희사님 너무 말이 많. 나중에 나중에 따변호사 선임하세요. 예, 저한테 따지지 마. 저한테 따지지 마시고, 예, 따변호사 선임해가지고, 예, 따변호사 선임해서 저한테 말해주세요.
<laughs> 아니 질 것 같은데? <laughs> 오케이 알겠습니다. 그래도 고맙습니다. 자 보답으로 훔친 감자 하나 드릴게요. 이거 농사하세요.
아니 아니 안 줘도 돼, 안 줘도 돼. 훔치고 왜 나한테 줘?
<laughs> 아 공범 되기 싫으시다.
장난 장난 장난치나 왜 나 훔치고 나한테 줘?
<laughs> 아 공, 공범.
되기 싫으시구나. <laughs>
쌍베님, 쌍베님, 쌍베님.
예예예. 예.
저 죄송한데 이거 혹시 발자국으로 보이시나요?
보겠습니다. 발자국으로.
이거 어떻게 알았지?
예예 예, 보입니다. 발자국으로.
어, 어 발자국 보여요?
이거 지워드릴까요?
어, 좀 지워주세요. 제 눈엔 돼지로 보이거든요 이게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이거 그
어휴, 어휴, 아니, 어이, 어이, 경, 경, 경찰관, 경찰관님한테 되나요?
대상이 존재하지 않아 신고가 불가능하대요.
어?
이거를
야, 이거는 이거는 근데 말하자. 이거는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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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 말하자, 말하자, 말하자.
오셨다, 오셨다, 오셨다.
아, 예, 예, 루테님. 이게 지금 그 경찰이라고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 돼지로 보입니다.
어?
공호는 내 거야.
이거 경찰 코인 최소 열 개, 열, 그 무공 무공훈장, 무궁화 훈장 그
어? 있었던 건지 아니면
어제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돼 있었어요.
아, 이거 내 거네 저거.
아니 근데 루, 루테님 이게 한 둘 셋 네 개잖아요. 네 개에다가 무궁화 훈장까지 하면 이게 코인 한 열 개까지.
아니야 아니야 네 개 아니야 네 개 아니야. 얘 하나 둘 셋이고 얘 머리가 얘는 세 개야. 머리가 세 개.
아, 이거, 이거 맞네. 이거 뭐야? 이거 키메라 한, 한 여섯 마리 다 합쳐 보이는데.
<laughs>
운영자님 이런 거 무공훈장 줘야 됩니다. 이거 만약에 훈장 안 주면 아무도 일 안 하려고 합니다. 누가 누가 버그를 신고하겠습니까?
잠깐만요. 담당자님이 오셔야 돼가지고 모르겠네.
근데 이거 정작 피해본 건 난디?
얘들아 이리 와봐. 해결하는
이게 쌍베님이 돼지를 소환했다는 거죠? 털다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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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터는 게 아니고 저는 경찰이라 가지고 나성님이 범인을 잡아주세요 해가지고 저한테 의뢰를 했어요. 어? 왔는데 이게 다 돼지로 변해 있는 겁니다.
아, 아, 난 당황하셨길래 발자국이 돼지를 변해가지고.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제가 신고를 하러 온 겁니다.
확실한 증거를 남기신 줄 알았는데.
잠깐 근데, 원래 신고자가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경찰이라고...
아니 여긴 뭐 경찰이 찾으면 경찰이 이제 역할을 하고 돈을 받는 거니까.
그것도 맞긴 해.
아니 아니 근데 이거 나성님 원래 그 사건들도 원래 경찰이 한번 거치고 경찰이 이렇게 나눠주는 겁니다. 이게 보상을 원래 원래 아니 마, 맞아요. 원래 이게 그 경찰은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이거
어 서버 리부트 전에 생겼던 발자국 같은데 지워지지가 않아서.
어 맞을 맞을 거예요. 어.
네, 저희가 리부트를 하면 원래 발자국이 다 지워져야 되는데 오류로 지워지지 않았던 게 이제 돼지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이 부분은 저희가 지워드리겠습니다. 잠시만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발견을 하셨으니까 코인은 드려야지.
예. 네네네.
일단 제가 쌍베님한테
신고자, 신고자,
예, 잠시만 그러면 그 그거 하겠습니다. 그 무공훈장식 있겠어. 무공훈장식.
저희는 그
어느 정도 드릴 건데 아까 쌍베님이 알아서 같이 나눠 가진다 하셨기 때문에
예.
저희 부부가 이제 집 나와서 귀농 생활하고 있습니다.
예. 아.
네, 그 도시에서 벗어나서.
아.
네, 예, 예. 저희 자식들 냅두고 예.
어, 다 이거 이거 다 된 것 같은데?
네. 네, 한번 보시 보실래요? 저희 제 와이프의 손놀림.
아, 예, 나성님 뭐 나성님 이게 경찰인 제가 판단했을 때 경찰 코인은 솔직히 나성님한테 필요가 없거든요.
예예. 아이고 뭔 소리야.
아니 근데 아니 그 맞지 않아?
각 코인들을 하나를 다 합치면은 띵코인이 나온대. 띵코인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저 또 용감한 시민상 해가지고 나성님한테 달아드리겠습니다.
오! 수여식 수여식.
자,
나 줘야 돼. 이건 우리의 신뢰의 문제야. 알지?
용감한 시민상.
오케이.
어? 아, 난 왜 왜 안 가, 안 가, 안 가세요?
아? 아? 끝, 끝인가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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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, 예, 제가 뭐 그러면 어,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음. 예. <laughs> 자, 그, 자, 귀, 귀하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어, 그 자기 밭에 있는 돼지가 죽은 걸 확인하고 용감하게 어, 신고를 해서 하여튼 뭐 생명을 구조하였기에 예, 이 상을 수여합니다. 예. 투철한 신고 정신과 예.
아, 끝나셨나요?
아, 예, 끝났습니다. 예.
예, 예. 아, 뭐야, 뭐, 뭐 주셨는데? 책, 책, 책.
네, 좀 가세요 이제 좀. 예.
아, 아, 아.
아, 아, 예, 아, 네, 네, 네. 아, 진짜. 아, 이거 드릴까요? 아, 아, 귀하는 자기 밭에 있는 돼지가 죽은 걸 확인하고 용감하게 신고를 해서 하여튼 뭐 생명을 구조하기 때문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.
오? 아, 이거 표창장, 표창장, 표창장.
예, 예. 표창장 제가 드리겠습니다.
용감한 시민상.
쌍배 드림. 자, 축하드립니다.
아이. 와, 표창장 용감한 시민상. 예, 용감한 시민상 쌍배 드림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예, 예.
아유, 네. 경찰관 나으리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
울지 마, 울지 마. 저, 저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지금.
예, 대대손손 이게 저희 자식들도 볼 수 있게 고생하십시오.
눈물 날 것 같아요, 저, 예.
예.
예, 예.
아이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네, 나중에 들어가십시오. 예.
예. 음.
하나 돌려버렸어요. 다 돼가지고.
경찰 맞나 근데? 이게 졸라 웃기네 이거. 왜 한 개만 봤냐고? 나중에 청장님한테 꼴찔러야지. <laughs> 증거도 생겼겠다. <laughs> 오졌다.